사랑하면 따뜻해져야 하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 왜 나는 조금만 사소한 것에도 흔들리고 왜 이렇게 질투가 치밀어 오를까요? 혹시 당신도 오늘 그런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찾으셨나요? 잘 오셨어요. 그건 당신이 많이 사랑했다는 뜻이에요. 정말 많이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뜻이에요. 그 마음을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사랑할수록 왜 더 불안해지고 왜 더 질투가 커지는가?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면 참을 수 없을 만큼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조금만 관심이 있어도, 연락이 조금만 늦어도, 말투가 조금만 차가워도, 일상이 조금만 달라져도 마음이 요동치고 숨이 막히고 어쩌면 나도 모르게 질투가 폭발하죠. 이 감정이 이상한 걸까요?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정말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어느 순간 집착이 되어버리면 마음을 아프게 만들고 관계를 흔들기도 하죠. 오늘은 사랑할수록 왜 더 불안해지고 왜 질투가 커지는지, 그리고 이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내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지, 질투에서 벗어나 나를 회복하는 기술까지 심리학, 애착이론, 뇌과학, 양자역학적 관점까지 담아 천천히 깊게 읽어드릴게요. 일. 사랑할수록 질투가 커지는 심리. 사람은 사랑을 느낄 때 뇌에서 강한 보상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행복을 느끼는 동시에 잃을까 두려움도 함께 자극됩니다. 그래서 사랑이 깊어질수록 불안도 같이 커집니다. 이건 비정상이 아니라 정상적인 뇌의 반응입니다. 당신이 유난해서가 아닙니다. 연인 사이의 질투는 모든 인간이 경험하는 가장 원초적인 감정입니다. 사랑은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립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랑이 깊어질수록 잃을까봐 두려움도 커집니다. 이건 성격도 의지도 아니고 당신의 결함이 아니라 인간의 뇌가 가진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당신은 유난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뒤질투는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질투는 사랑이 부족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간절해서 생기는 감정입니다. 당신의 마음아, 그 불안은 잘못이 아니야. 그만큼 사랑하고, 그만큼 애쓰고, 그만큼 소중하게 여긴다는 뜻이니까. 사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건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갈까봐가 아니라 그 속에는 훨씬 더 원초적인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나라는 사람이 대체될까봐, 내가 선택받지 못하는 존재일까봐, 내가 사랑받을 만큼 충분하지 않은 걸까봐. 그래서 질투는 사랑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안정감과 연결된 감정입니다. 심리학자 카렌 호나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질투는 사랑의 증거가 아니라 버려질까 두려워하는 마음의 그림자이다. 특히 연인 사이에서는 아주 작은 변화에도 마음이 크게 흔들립니다. 상대가 다른 사람에게 미소만 지어도, 따뜻하게 대화만 나눠도, 관심을 잠깐만 빼앗겨도 우리 마음은 저 자리에 내가 없어질까봐 두려움이 번쩍 일어납니다. 이건 절대 이상한 반응이 아닙니다. 연애 심리학에서는 이를 애착 기반 위협감, attachment threat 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을 사랑할 때 우리 뇌는 그 사람을 정서적 안전기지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투 하나, 표정 하나에도 뇌가 즉각 반응합니다. 애착 이론의 창시자 볼비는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멀어진다는 신호만으로도 뇌는 생존의 위협처럼 반응한다. 그러니 당신이 느낀 그 불안은 절대 약함이 아닙니다. 사랑을 잃고 싶지 않은 마음이 만든 아주 인간적인 감정입니다. 삼. 애착 유형이 질투를 결정합니다. 불안형 애착인 사람들은 평소엔 괜찮아 보여도 사랑이 깊어질수록 더 쉽게 불안해집니다. 왜냐하면 버려질까봐 두려움을 가장 크게 느끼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회피형은 사랑을 느끼면 어떻게든 거리를 두려 하죠. 두 사람의 애착이 다를 때 질투는 더 쉽게 폭발합니다. 그러니 당신의 질투는 성격의 결함이 아니라 애착의 패턴일 뿐입니다. 수치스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고칠 수 있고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감정입니다. 질투는 주로 불안형 애착에서 강하게 나타납니다. 당신이 불안형이라면 당신은 과한 사람이 아니라 감정에 솔직한 사람입니다. 상대가 회피형이라면 그 사람은 사랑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관계가 깊어질 때마다 두려움이 커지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각자의 두려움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뿐입니다. 사. 참을 수 없는 질투가 관계를 망가뜨리는 순간 사랑하는 마음이 두려움과 합쳐지면 사람은 통제하려 합니다. 연락을 확인하고 에스엔에스를 살피고 상대의 일거수일투족에 신경이 쓰이고 처음에는 작은 행동이었지만 마음속 두려움이 커질수록 확인 감시 추궁이 반복됩니다. 질투는 처음엔 사랑해서 그래 이 말로 포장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사랑이 아니라 불안을 확인하려는 행동으로 바뀝니다. 말투 변화를 찾고 사소한 행동에서 의미를 만들고 계속 확인하려 하다 보면 상대는 멀어지고 내 마음은 더 불안해집니다. 이 과정은 상대를 실망시키기 전에 먼저 나를 지치게 만듭니다. 질투는 사랑을 붙잡는 도구가 아니라 사랑을 멀어지게 하는 감정입니다. 불안은 누구도 행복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사랑과 집착의 차이. 스탕달은 말했습니다. 사랑은 의심을 낳고 의심은 다시 사랑을 불태운다. 에리히 프롬은 이렇게 말했죠. 성숙한 사랑은 서로를 소유하려 하지 않는다. 성숙하지 못한 사랑은 상대를 잃을까 두려워한다. 그리고 라이너 마리아 릴케는 연애의 본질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사랑은 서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다. 이 문장들은 모두 하나의 진실을 말합니다. 진짜 사랑은 상대를 묶어두려 하지 않고 불안은 상대를 붙잡으려 한다는 것. 그 사이에서 우리는 매일 흔들리는 마음을 경험합니다. 사랑은 상대를 자유롭게 하는 감정입니다. 하지만 집착은 상대를 내 불안으로 묶어두려는 감정입니다. 사랑은 마음을 확장시키고 집착은 마음을 좁게 만듭니다. 당신의 질투가 나쁜 감정이 아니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지만 그 질투가 집착으로 들어서는 순간 당신의 마음이 제일 먼저 다칩니다. 사랑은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집착은 마음을 조이게 만들죠. 사랑은 상대를 편안하게 합니다. 집착은 상대를 불편하게 합니다. 사랑은 나를 확장시키지만 집착은 나를 병들게 합니다. 그래서 기억하세요. 나보다 더 소중한 건 없습니다. 사랑이 당신을 병들게 한다면 그건 멈춰야 할 사인입니다. 슉, 질투에서 벗어나 나를 회복하는 기술. 질투를 다루는 심리학적 회복법. 첫 번째, 감정과 사실을 분리하세요. 내가 느낀 불안, 사실이 아닙니다. 두 번째, 상대를 의심하기 전에 내 감정의 뿌리를 들여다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이 두려운가? 세 번째, 잠시 거리두기. 거리는 사랑의 끝이 아니라 호흡을 되돌려주는 공간입니다. 네 번째, 내게 집중하기. 책 읽기, 공부, 운동, 취미, 나라는 사람을 다시 채우는 것이 불안을 약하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스스로를 비난하지 않는 용기. 내 마음이 이렇게 반응하는 건 아픈 과거의 기억 때문이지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회복법 심화 이 단계. 질투에서 벗어나 나를 회복하는 기술. 질투는 하면 할수록 더 깊은 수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병드는 사람은 상대가 아니라 나 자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질투를 없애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질투가 나를 흔들지 않는 사람으로 변화해야 합니다. 일.
생각을 멈추는 연습. 질투가 올라올 때 우리 머릿속은 순식간에 수십 가지의 나쁜 상상으로 달려갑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나쁜 상상은 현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상상은 사실이 아닙니다. 질투가 올라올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멈춰. 지금 이건 생각이지 사실이 아니야. 이 한마디로 나쁜 기분의 절반은 바로 차단됩니다. 이. 그 시간에 내게 집중하기. 질투에 쓰는 시간은 결코 나를 아름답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 시간을 차라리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드는 데 쓰세요. 운동, 책 읽기, 공부, 취미, 자기관리, 성장. 질투에 빠지는 사람보다 자신을 성장시키는 사람에게 더 깊은 사랑이 자연스럽게 흘러옵니다. 아둥바둥할 필요 없어. 나는 이미 소중하고 아름다운 사람이야. 이 의식이 불안의 뿌리를 약하게 만듭니다. 삼. 자신감을 회복하기. 질투는 결국 나는 부족한가? 라는 질문에서 옵니다. 하지만 사실은 당신은 처음부터 충분했습니다. 당당해지세요. 불안한 마음은 진실이 아니라 그저 오래된 감정의 패턴일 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나는 대체될 사람이 아니다. 자신감은 질투를 약하게 하고 사랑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사. 비교하지 않기. 질투는 언제나 비교에서 시작됩니다. 저 사람과 비교하면 나는, 저런 사람을 좋아하면 어떡하지? 하지만 비교는 당신의 마음을 깎아먹을 뿐 사랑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당신의 강점은 비교가 아닙니다. 당신이 가진 따뜻함, 깊이, 진심입니다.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매력, 그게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사랑받았던 사실에 집중하기. 질투가 올라올 때 뇌는 나쁜 쪽으로 과도하게 해석합니다. 이럴 때는 상대에게서 들었던 실제 사랑의 말, 실제 행동을 떠올리세요. 나를 위해 했던 작은 배려, 따뜻한 말, 함께 보낸 시간, 진심이 느껴진 순간들, 사실에 근거한 사랑의 기억은 두려운 상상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육. 믿음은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믿음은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연습입니다. 처음엔 믿는 척이라도 해서 믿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척이 쌓여서 진짜 믿음이 됩니다. 사랑은 불안을 붙잡는 힘이 아니라 믿으려 노력하는 용기에서 싹틉니다. 칠. 필요할 땐 좋은 대화가 답입니다. 너무 힘들면 감정을 혼자 끌어안지 말고 따뜻하게 소통하세요. 하지만 싸움이 아니라 다정한 방식으로요. 난 요즘 이런 상황에서 조금 불안해지더라. 내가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 작은 신호를 조금만 줘도 될까? 이런 대화는 질투를 갈등이 아니라 관계의 성장으로 바꿉니다. 사랑은 솔직할 때 더 단단해집니다. 핵심 메시지.
이 모든 회복의 중심, 질투에서 벗어나려면 상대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변화시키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생각을 차단하고 나에게 집중하고 자신감을 회복하고 비교를 멈추고 사실에 집중하고 믿음을 연습하고 따뜻하게 소통하고, 그러면 놀랍게도 질투는 자연스럽게 작아지고 사랑은 더 건강하고 깊어집니다. 칠. 양자역학이 말하는 마음이 현실을 만든다. 양자역학에는 매우 흥미로운 개념이 있습니다. 관찰하는 마음이 현실의 방향을 바꾼다. 우리가 잘 될 거야 라고 믿을 때 우리 뇌는 실제로 좋은 선택을 향해 움직입니다. 믿음은 현실을 바꾸는 가장 조용한 힘입니다. 그래서 말해주세요. 나는 잘 될 것이다. 그리고 결국 잘 된다. 팔. 확언. 오늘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 내 마음아, 질투 때문에 흔들린다고 사랑이 약한 게 아니야. 그만큼 간절했고 그만큼 지키고 싶었던 거야. 하지만 이제는 너를 먼저 사랑해주자. 너를 소모시키는 감정은 너의 사랑도 지치게 하니까 오늘은 이렇게 말해줘도 좋아. 나는 충분한 사람이다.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믿어도 괜찮은 관계를 만든다. 나는 집착이 아니라 성숙한 사랑을 선택한다. 내 마음아, 너무 흔들렸다고 스스로를 탓하지 마. 그건 네가 정말 많이 사랑한 사람이기 때문이야. 네가 약했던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깊었던 거야. 너는 충분히 사랑스럽고 충분히 귀하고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다. 떠날 인연은 우리가 붙잡아도 떠나고 머물 인연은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머문다. 그러니 애쓰지 말자. 아둥바둥하지 말자. 사랑 때문에 내가 병들 필요는 없어. 좋은 사랑은 언제나 당신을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든다. 기억하자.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의 마음의 평안이라는 것을. 그 마음이 다시 편안해지는 자리로. 사랑은 우리를 흔들기도 하지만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당신의 사랑은 결코 가벼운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불안도, 흔들림도, 질투도 모두 당신이 깊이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아무리 중요해도 그 사랑 때문에 내 마음이 무너진다면 잠시 멈춰야 합니다. 사랑은 희생이 아니라 성장이어야 합니다. 당신의 평안이 항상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따뜻하게 닿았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인간관계 회복 확언 영상은 지혜드림 채널 홈에서 편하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또 오세요. 당신의 마음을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혜드림이었습니다.